기아 타이거즈 대 삼성 라이온즈의 주중 삼 연전 스윕으로 깔끔하게 호랑이를 잠재웠습니다.
와우!
달빛, 이, 이 무슨 연전이라고 한지 알아요?
달빛?
네, 아, 내가 얘기해놓고 물어봤네.
응, 달빛.
달빛 고속도로잖아요.
달빛.
왜 그런지 알아요?
어허. 왜요, 왜요, 왜요?
그 대구가 달, 달, 달구벌, 광주가 빛고을, 그래서 달빛이잖아요.
네, 달구벌. 네, 네. 빛고을. 아, 달빛.
달에 빛나듯이 오늘 뭐 삼 연전을 보면 밝은 달이 빛났다. 예.
확실하게 빛났습니다. 확실하게.
후반전에 계속 뒤집으면서 일단 뭐 화요일 경기부터 뭐 난리 났었죠.
네. 오, 너무 통쾌하다. 와.
아, 화요일날 사실 이거는 진짜 마지막 연장전에서 아니 오 점 뽑을 건 좀 일찍 뽑아주든지 조마조마하게 팔, 구, 십 회, 팔 이닝, 팔 회, 구 회, 십 회에 총 팔 점을 뽑으면서 구 대 오로 이제 아, 전상현 선수가 승리 투수 되면서 아, 아주 통쾌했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구가 그런 거예요. 야구가. 야구가. 와. 아. 아, 짜릿했습니다. 짜릿했어요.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아, 이제 이미 뭐 언론에서도 많이 노출이 됐더라고요.
네.
이제 김도영 선수가 내가 그날 문자까지 보냈잖아요.
네네.
김도영 선수가 갑자기 홈런까지 쳤는데 빼버렸던 게, 이 빼는 타이밍이 그러면 아니 치기 전에 빼야지 왜 홈런 치고 나서 뺐냐, 이것도 약간 애매한 거예요.
아하. 이게 감독의 초이스예요. 이범호 감독께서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홈런 칠 줄 알았거든.
아니 그럼 혼낼 거면 <laughs> 그러니까 그렇잖아 타이밍이.
당근 먼저 준 거죠. 채찍 말고 당근 먼저 준 거예요.
당 무슨 얘기예요? <laughs> 당근
아니, 홈런 칠 줄 알았다니까. 김도영 선수가 홈런 칠 줄 알았어요. 그러고 나서 뺀 거예요.
아 진짜?
네, 그럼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라서 빠지길래 어, 어 진짜 빠졌는데, 예.
이상하다 했죠? 어허.
아 진짜 많이 화났구나라는 생각 들었었어요. 왜냐면 그 박기남 코치님한테 거의 뭐 아유 이거 나 너무 뭐라고 했었지.
아,
왜냐면 원래 이범호 감독이 약간 좀 화 잘 내는 성격인가요?
아니요.
그쵸.
네.
근데 진짜 화났었죠.
극대노를 하셨어요.
예.
극대노. 아.
박기남 잠깐만 박기남 코치님이 그쵸 팔십일 년생 둘 다 팔십일 년생이잖아요.
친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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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친구니까 더 화냈겠네. 왜냐면 다른 데 코치들은 화내기 좀 형이니 형들이니까.
근데 이범호 감독님도 사실 전반기를 다 치르면서 올해 첫 해잖아요.
예.
부임하고 나서 사실 고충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어, 수비 코치님한테 이게 화풀이를 하는 그런 뉘앙스는 결코 아니고, 사실 이범호 감독님 왜 아니에요?
아 아닌데 많이 화났던데.
<laughs> 많이 하는 건 맞죠.
예.
근데 숨 쉴 공간은 있어야죠. 숨 쉴 공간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아, 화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왜 홈런 치고 뺐지 이 생각을 <laughs> 많은 궁금증이 자아냈습니다. 아무튼 뭐 승리로 이뤄내면서 어, 첫 스타트가 사실 어, 화요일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이 삼 연전에 진짜 중요했던 경기가 아닌가.
네네네. 제일 중요했죠. 맞아요.
연패하고 넘어온 상태에서 아, 이 화요일 경기가 쌤통이다로 시작하면서 연속, 예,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쌤통이다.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삼성한테는 조금 안타까운 삼 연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이 위에 있었거든요.
그쵸. 이게 순위가 바뀔 수도 있는 주중이었어요, 사실은.
그쵸.
네.
아니, 근데 신기하게도 기아 타이거즈는 아니, 구 위한테 두드려 맞고 와가지고 이 위를, 이 위 겁나 때려. 이 위 넉다운 되게 이 위만 팬다고.
어, 어, 그거 뭐 있던데? 그 얘기 있던데? 예, 이만 팬다.
아주 그냥 올라오면 그냥, 오, 와, 아, 아주 무서웠습니다.
그게 팩트 아니에요? 그게 팩트. 여전하게 굳건하게 지키고 있잖아요, 일 위를.
예, 아주 무서웠습니다.
예, 그게 팩트.
네네네. 자, 그러면서 이제 수요일 경기까지 또 연승을 이어줍니다. 역시 수요일도 역전으로, 예, 사 대 삼 지고 있다가 역시 칠, 팔에 삼 점 더 뽑으면서 육 대 사로 역전하면서, 이날도 뭐 사실 조마조마했죠.
저는 지지난 경기에 롯데하고의 그런 경기가 좀 생각이 났어요. 요번 주. 예, 주중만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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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확실히 이 위 잘 팬다.
아, 맞아. 이 위만 보면 가만 안 놔둬.
예, 이 위 잘 팬다. 올라오면 그냥 찍어 누르네요.
아, 근데 오늘은 참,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오늘 경기는 조금 그거였어요, 저는.
오늘 경기, 어,
예. 이길 것 같았어요, 그냥.
맞아요. 형님이 저 중간에 문자를 하셨잖아요. 어? 지고 있는데? 어? 오늘 이기는데요? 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이길 것 같았어요. 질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요.
음. 근데 저는 형님 문자를 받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맞다. 우리 팀에 삼성에서 온 최형우가 있었지. 네, 최형우 선수가 삼성한테 <laughs> 무지막지하게 합니다.
아, 아, 그러네. 아니, 최형우는 왜 이렇게 젊은 거야?
이제 서른네 살, 서른두 살, 세 살?
서른, 서른둘.
서른둘? 어.
서른둘, 감독 서른넷. 두 살 차이.
<laughs>
두 살 차이 최고 선수와 최고 감독. 네.
야, 최형우 선수하고 이범호 감독은 앞으로 십 년을 더 해도 쌤쌤이네요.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계속 같이 해야 되겠죠. 오늘은 우리 또 박정우 선수가
박정우, 홍종표 선수.
예, 엠브이피급의 이제 활약을 보냈죠.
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구 회에 이제 투아웃 상태에서 예, 이 타점 이제 우중간 위, 어, 우익수 킬 넘기는 이 루타를 치면서 오랜만에 또 기쁜 마음에 인터뷰까지 했더라고요.
사실 기대를 안 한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사실 높지는 않았던 건 사실이에요.
예.
근데 박정우, 박정우 선수가 해냈습니다.
예.
그리고 끝난 후에 인터뷰 보셨어요?
아, 봤어요.
부모님이 현장에서는 안 계셨지만 티비로 보고 있을 부모님이 생각이 나서 폭풍 눈물을 흘렸더라고요.
네네네. 하, 아니, 나는 예전에 우리 그 영, 전에 이제 혹시 시간이 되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박정우 선수하고의 인터뷰 영상들이 있는데 원래 순하죠, 성격이.
엄청 순해요.
예, 예, 그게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본인도 이제 자기의 그런 걸 알더라고요. 내성적인 성격들이 사실 좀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데, 그게 혹시나 내가 실수를 해서 팀에 피해가 가면 어떡할까, 어떡할까라는 걱정 때문에 좀 많이 이제 못 보여주다가 이제 조금 자신감을 얻었다라는 말을 했는데,
기특하기도 하고 조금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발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박정우 선수가 울었던 그 인-, 인터뷰하면서 울었던 그 내용은 뭐냐면, 제가 감히 짚어보자면 부모님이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관전을 하-, 저 티비 그라운드를 보고, 그 브라운관을 보고 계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뜨거운 눈물을 예측 예상하니까 박정우 선수도 울컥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아, 박찬호 형한테 고맙다고.
<laughs>
그래서 서동욱 형한테 고맙다. 로, 로박을 안 줬나요, 혹시?
어, 어? 전달 받았는데 연락이 없네요.
목, 목걸이, 잠깐 착오했나? 잠깐만.
어, 잠깐만.
이번, 이게 중요한 인터뷰 때 이거 지금 좀 꺼냈어야지.
잠깐만.
이거 좀 꺼냈어야. 아.
박정우 전화 받아.
<laughs> 좀 꺼내고 인터뷰를 했으면 좀 더 효과가 좋았을지 않을까.
네네네네.
아, 꺼내질 않았어.
어, 이참에 말 나온 김에 저기 선물 하나 더 보낼까요?
박정우 선수한테요?
홍종표 선수한테.
홍종표 선수요?
네.
뭐, 어떤 선수요?
중전안타로 오늘 또 한 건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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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러면 홍종표 선수한테 과감하게 이거 또 바로 박정우 선수에 이어서 이 탄으로 한번 보내겠습니다.
수훈 선수에게, 어, 오, 이쁘네요.
네. 어, 이뻐요.
이 M의 뜻이 뭔서, 아, 마그네슘이요?
마그네슘. 네. 마그네틱.
마그네슘이 눈 떨릴 때 먹는 건데?
네네네네. 네네네.
마그네틱이요?
네.
정확하게 좀 본인이 막,
제가 이거를 정리를 해서 제가 이거 좌표를 올려드릴게요.
왜 본인 건데 잘 이해가 안 되죠?
이게, 이게 정확히 정상가로는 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근데,
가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마그네슘인지 마그네틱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란 얘기입니다.
아, 제가 공복이어가지고, 예, 살짝 눈가가 떨리네요.
예. 아, 아, 마그네, 마그, 마그네슘이네, 눈 떨리면.
일단, 일단 중요한 거는
예.
홍종표 선수한테 제가 이거 선물을 보내겠습니다.
아, 예. 아, 아, 또 수훈 선수들에게 선물 하나씩.
어, 그럼요. 네.
예, 김도영 선수 드려, 저, 줬나요?
김도영 선수는 제가 쌀을 받아왔죠. 예, 아직 출근이 없는데, 아직 안 줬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줬냐고요? 김도영 선수를 하나 줘야지. 우리 채널 지금 김도영 선수가 사인해 줬잖아요.
아, 곧 보냅니다.
아.
네, 곧.
아니, 난 궁금한 게 기아 타이거즈 선수 중에서 제일 고마운 선수 누구예요?
음. 제일 고마운 선수?
예.
어, 양현종 선수죠.
어, 역시.
네.
오늘도 맞습니다.
네네.
양현종 선수. 이 폭염에서, 아니, 엄청 더웠더라고요, 오늘.
네네.
대구가 습하고 더워가지고, 이 상황에서도 역시 또 오 이닝까지 또 던져주면서 승패 무관하게 이제 됐지만, 어, 에이스답게 오랜만에 이제 등판해가지고,
아, 그쵸, 그쵸. 아, 습하고 맞아. 예. 참, 대단하다, 진짜. 양현종 선수의 가치나 이런 능력 레벨은 이런 거예요.
네.
지금 십수년째 꾸준히 이닝 히터를 하잖아요. 선발로 나가서.
맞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환산이 안 돼요.
아,
너무나 대단한 대투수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무엇보다도 마무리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황동하의 발견.
아하, 삼과 삼분의 이 이닝이었나요? 열한 타자?
황동하 선수가 아, 맞습니다.
와,
삼, 삼과, 예, 너무 잘해줘가지고.
삼분의 이 이닝.
아니, 일단은 다른, 어, 무더운 날씨에 그 기아 수비 선수들이 힘들어지지 않도록 빠른 템포에 이제 투수, 예, 빨리빨리 던져주니까 뭐 맞을 거 그냥 맞고 잡을 거 잡자.
인정, 인정. 음, 저번에 황동헌 선수가 선발로 나왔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 템포적인 게 너무 직설적이고 좋다.
아, 그때 근데 류현진 선수하고 상대할 때 약간 쫀 것 같아, 내 느낌에.
근데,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쵸?
사실 그럴 수 있죠.
예, 예. 오늘 오승환이니까 안 쫄더라고.
네. <laughs> 어, 대경기고 선배님 오늘. 아, 컨디션, 아.
어, 어, 오늘, 아, 오승환 선수 투아웃 잡고 와르르르 오안타 맞으면서 무너졌죠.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전반기 끝났습니다.
어, 너무 행복한 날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위하고의 세 게임 반차로 벌어져 놨고, 전반기 끝날 때 삼 연승으로 지금 끝났어요.
네. 네. 아니, 근데 신기한 게, 나도 기아 팬이지만, 조마조마한데 왜 이렇게 밑에 애들이 못 올라와?
네. 네네. 아니, 결과적으로 얘기하잖아요.
못 올라와.
못한다, 수비 실책이 많다, 뭐한다, 뭐 부상 빠진다 해도 결과적으로 지금 일 위입니다.
응. 그러니까 못 올라와요, 아래 애들이.
세 게임 반차예요.
세계 맞죠? 엘지.
네.
야, 엘지 끈질기네.
아하.
네, 엘지 끈질기네. 전체적으로 사실, 그래서 이 위부터 십 위까지 그렇게 큰 격차가 없어져 버렸어요.
맞아요.
네. 열, 이 등하고 꼴등하고 열 게임이 차이가 안 나요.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맞아요. 아홉 게임, 아홉 게임 반.
아, 아홉 게임 반이에요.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일 강 구약이다.
구야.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 오늘도 기분 좋으셨죠? 비가 내려도 기분 좋은 날은 또 오랜만에 또 오지 않았나. 롯데에게 뺨 맞고 삼성한테 화풀이했다.
아, 이 위면 패입니다.
예.
올라오면 패입니다, 그냥.
아, 요 문구는 제가 아는 아주 제가 좋아하는 기아 팬분이 이걸, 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어, 요거 딱 듣는 순간 공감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네. 네.
예.
뭐예요?
아니, 아까 말했던 롯데에게 뺨 맞고 삼성한테 화풀이 한다.
네.
예, 예.
아하.
아무튼 뭐, 기분 좋은 오늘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깊이 있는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찜.
찜!